와. 누구세요, 그래.
누구세요?
산타 할아버지예요.
나 잡아드려요? 안녕하세요. 어떤다고 양말 뜨고 왔어.
어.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해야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쁜 공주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선물 안 받아갈 거예요?
너무 너무 받았어요.
선물 받아가야죠. 예. 엄마 아가랑 싸웠어요?
안 나왔어요.
안 싸웠어요?
네.
사이좋게 지낼 거죠? 선물 줄게요, 선물.
어머님은
아기랑 사이좋게 지낼 거예요. 얘기해, 네가.
사이좋게 지낼 거예요.
사이좋게 지낼 거예요?
목소리가 산타 할아버지가.
왜 안 풀리죠, 이게? 말 잘 들 거예요?
네.
약속이요. 약속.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네. 이쁜 공주 이름이 뭐예요?
재미예요.
예미예요? 아가랑 잘 놀 거예요?
이거요, 이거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마미는 안 했어.
했어.
우리 이쁜 공주. 이쁜 공주 선물 받아가야죠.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해야지.
어비.
산타 할아버지는 또 가볼게요.
네.
하나만 더 주세요 그래. 선물 하나 더 주세요.
하나씩 더 줄까요?
우리 사이좋게 지낼 거예요 그래.
사이좋게 지내요, 동생들하고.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서음이도 고맙습니다.
아가도요.
고맙습니다. 인사해야지.
산타 할아버지는 바빠서 또 가볼게요.
산타 할아버지 사진 한번 찍고 가야지요. 사진 한번 찍어야지요. 들어오세요 그래. 같이 사진 찍어요 그래.
사진 찍어도 되겠어요?
네.
서음이 이불 빼고. 응, 빼고. 산타 할아버지. 자, 여기 하나, 하나, 하나.
엄마 보세요, 엄마.
하음아, 예음아. 하음이, 하음이, 하음아, 하음이. 하나. 하음이 머리 좀, 하음이 머리. 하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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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음이 머리 좀. 하음이요. 자.
예음아, 여기 보고. 자, 선물 받았으니까. 하나, 둘, 셋. 자, 산타 할아버지 안아주기로 했잖아, 얼른. 산타 할아버지, 자. 고맙습니다.
네.
응, 서음이도 가서 고맙습니다 해야지. 한 장만 찍자, 서음아. 자, 엄마 보고. 하나, 둘, 셋. 예음이도.
엄마 보세요.
김치. 하음아. 서음이. 서음이도 같이. 서음이 이불 갖고 가. 하음이 언니한테 가. 한 번만 찍자. 하나, 하음이 엄마 보고. 하나, 둘, 셋. 김치. 하음이 머리 좀 옆으로 하고. 자, 하나, 둘. 여기 예음이. 김치. 서음이. 산타 할아버지 이제 간대. 자, 이제 안녕히 가세요 해.
안녕하세요.
네.
다음에 또 오세요. 그래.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해야지.
다음에 또 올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빠이빠이.
조심히 가세요. 그래.
조심히 가세요.
하음아 뭐 타고 왔는지 물어보기로 했잖아.
조심히 가세요.
하음아 뭐 타고 왔는지 안 물어볼 거야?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자전거 타고 왔어요.
뭐 타고 왔어요?
자전거 타고 왔어요.
자전거 타고 왔어요.
어, 조심히 가세요. 그래.
조심히 가세요.
안녕.
배꼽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엄마, 엄마 대잡아요.
응, 뜯어보세요 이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뭐 줬을까? 뭘까?
이야기 되자.
응.
이분이
뭘까?
와!
서음이 뽀로로네.
와! 와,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얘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우와, 뭐야?
뭐야?
햄버.
뭐이?
하음이는 폴리?
한번 찢어봐야지. 보이나? 뭐야? 와, 뭐야? 보이. 와, 어떡고?
또! 헉, 선물 엄청 많이 받았네?
아, 이거 가져가. 가져가, 언니가 가져게. 와, 이거 뭐지? 어? 우와. 어? 이거 뭐지? 야옹이다.
와, 헤이다, 헤이. 헤이.
헬리? 와.
두 개.
응, 두 개. 헬리하고 폴리하고 받았네.
두 개.
우와, 예음이는? 예음이는 이제 이거 핑크.
두 개.
응, 두 개. 그거는 서음이 거. 열어줘.
이거 예매 까줘요.
응, 까주려고?
엄마, 이거 뭐지요? 이거
로이.
또 야가고.
어? 헌터 아버지 다시 왔나?
아빠 왔나?
아, 아빠 쓰레기 버려 갔지?
아빠.
아빠가 왔네.
아빠, 이거야.
아, 나도, 거기다 넣어가지고 나도 줬어야지.
뭐야?
바구니, 아니.
이거.
뭐야 이게 어디서 샀어?
이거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갔어?
산타 아버지 줬어요.
진짜?
예음아, 이제 핑크.
오, 산타 할아버지 왔다 갔구나.
핑크 열어봐야지.
좋겠네.
핑크. 핑크 열어봐야지, 예음아.
산타 할아버지가 뭐라고 줬어? 뭐라고 하면서 줬어? 어? 산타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면서 줬어, 엄마? 어? 뭐라고 하면서 줬어? 멍멍이네, 멍멍이.
야옹이에요.
야옹이야, 이거? 멍멍이 아니야, 이거?
멍멍이 같은데?
멍멍이 같은데, 이거?
야옹이 해, 그러면. 열어줘봐, 강아지 좀.
하음이는 이거 폴리 받고 싶다고 했어?
빼줘, 이제.
어?
그거는 헬리야, 이름이. 폴리하고 헬리, 맞아. 예음아, 아빠한테 열어달라고 해.
되게 좋겠다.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아서. 야, 산타 할아버지가 아빠는 안 보고 갔대, 근데? 어?
아빠는 쓰레기 버려 갔잖아.
아빠는 쓰레기 버리러 갔다 왔어? 아빠 쓰레기 버리러 간 사이에 산타 할아버지가 갔다 왔어?
예음아, 여기 뭐 들어있을까?
가족이야. 이거 예미 건데?
응.
예미는, 예미 뭘까?
뭘까?
예뻐 이거.
야, 되게 좋겠다.
아빠 이거.
열어볼까, 이제? 이건 뭐야? 이건 누구 거야, 이거는?
하미 거야.
이거 하미 거야? 이야. 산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했어? 어? 하마 고맙습니다 했어? 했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예.
이거 예미 거야.
매니큐어? <gasps> 또!
뭐지?
와, 이거 예미 거야.
립스틱은 없어?
어? 립스틱도 있네.
엄마, 엄마, 드릴 수 있어요.
돌리면 돼, 그거.
산타 부르기도 힘들네. 산타 할아버지가 이 포장 좀 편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건전지라도 미리 넣어놓은 게 어디요?
아, 그래?
와, 이거 뭐지?
립스틱?
우와! 아니야?
뚜껑 잘 닫아놔? 응. 또!
건전지가 없어. 건전지 넣어야 돼.
아니야, 그거 터치. 앞에 본넷하고 트렁크 터치.
오! 오!
본넷 터치하세요, 본넷. 보닛.
맞네, 터치.
와.
트렁크.
트렁크. 어이구, 좋네. 아우, 좋아라.
서음이 강아지 좀 풀어주세요.
아가 거. 아가 거 강아지 멍멍이. 아가는 멍멍이 선물해달라고 써? 선물 주라고 써? 응? 멍멍이. 와, 멍멍이. 움직여볼까? 어. 멍멍이 어떻게 움직이지?
아빠한테 열어달라고 해. 그 밑에 전원만 키면 돼.
어. 아가! 멍멍이. 아가 거 멍멍이. 아가 거 멍멍이. 아가 멍멍이. 아가 멍멍이.
아니, 예음아, 지금은 그거 말고 아빠한테 저거 하나 열어달라고 해.
<laughs>
나머지 하나.
이거 열자.
아니, 이거. 이거 뭘까?
이게 뭘까, 이거? 이거 뭘까, 이게? 우와, 립스틱이다. 이야.
하나는 하음이 줘.
이거 있어요.
하나는.
하나는 하미 어떤 거 줄 거야? 산타 할아버지가 하나씩 나눠 가지라고 했잖아. 그럼 나 또 쏘면 안 준대, 그러면 선물. 많이 열면 안 되지. 그만 열어야 돼, 그만 열어야 돼.
끊어줘, 예음아.
이게 예미 이쁘니까 이거 예미 갖고, 이거 하미 주자, 이거.
같이 해, 그러면?
자, 이거 같이 이거 조금.
그럼 산타 할아버지 뭐 다시 가져가라고 할게.
산타 할아버지 또 다시 오라고 하려는가 보다. 예미 말 안 듣는다고.
이거 뭐야?
잘못 줬다고 얘기하려는가 보다.
매니콘이.
매니큐어 많이 있지? 하음이랑 같이 사이좋게 쓰는 거야. 알았지?
아이가.
엄마 이거 하나 가져가.
우와.
엄마,
하음이는 흥미가 없다.